축하드립니다.
어, 사실 팬분들한테 많이 미안해서 어, 어, 이거 저 상 만들어주려고 밤새 시간 쓰고 돈 쓰고 마음 쓰고 노력한 거 너무 잘 알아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진짜 앞으로는 그런 노력 안 해도 될 만큼 정말 듣자마자 모두가 좋아할 만한 음악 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혹시 아직 안녕 우주를 안 들어보셨다면 저의 노력 그리고 제 음악 사랑해 주려고 사랑받게 해주려고 많이 노력한 우리 팬분들 위해서라도 다들 한 번씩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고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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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상 진짜 제가 잘한 거 아니고 우리 시즈니들이 만들어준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